보리수 나무가 날이 무더워질수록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지리산 피아골의 평도마을입니다. 자, 오늘 지리산 피아골 평도마을의 알까기 도사의 집을 출발해서 아랫동네에 있는 원기마을 1년살이 집이 나와 있다고 해서 촬영을 하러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원기마을을 향해 가보겠습니다. 네, 지리산 피아골 평도마을 아래 자리한 원기마을. 자, 1년살이 집인데요. 우리 구독자가 벌써 들어와서 산 지가 1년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제 7월 말까지가 계약기간이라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8월부터 이제 들어와서 사실 분을 구하고 있습니다. 자, 평도마을을 지나서 지금 원기마을로 향하고 있는데요. 지금 남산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자동차로 한 5분 거리에 있는 마을입니다. 자, 6월의 중순의 날씨가 아유 참 덥습니다. 34도까지, 33도까지 올라가는 한여름 7, 8월 달에 아주 뜨거운 그런 날씨입니다. 네, 남산마을과 중리마을을 지나서 원기마을로 향하고 있습니다. 산에는 온통 지금 밤꽃이 피어 있습니다. 은은한 향기가 차 안으로 스며들고 있습니다. 아, 밤꽃 향기 참 묘하네요. 기분이 야릇해집니다. 지금 도로 아래에 자리한 캠핑장의 모습과 원기마을의 모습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자, 얼핏 봐도 한 30가구 정도 되지 않나 싶네요. 30 플러스 마이너스 한 30가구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곳은 원기마을 버스 정류장입니다. 원기마을 이정표가 있죠. 신라 순호왕의 아들 칠형제가 칠불암에서 수학을 하고 있다가 왕이 왕자를 찾아다니면서 쉬었던 곳에 큰 집을 지어 이를 원이라고 부르면서 원터, 원기라 호칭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원기마을, 고려중엽 600년 전에, 어휴, 오래된 마을이네요. 지금 현재 소규모 마을 하수도 정비사업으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원기마을 향해 내려갑니다. 피아골, 내서천 계곡, 캠핑장, 야영장이 있는 마을입니다. 산에는 온통 지금 밤꽃이 피어 있습니다. 은은한 향기가, 밤꽃 향기가 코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남도 김치 명인 전승. 여기서 김치를 배울 수 있는 그런 저기가나요. 남도 김치 전문가 맞춤형 교육생 모집. 뭐 김치도 이렇게 배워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치 만드는 법, 남도 김치 명인에게 김치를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자, 원기마을에 마을 중간에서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이곳은 원기 양지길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아주 햇볕이 일조량이 풍부한 양지마을입니다. 음지가 아닌 양지입니다. 양지. 햇살이 아주 좋습니다. 네, 보이는 이 집인데요. 자, 우리 구독자분이 차가 한 대가 놓여져 있네요. 네, 원기마을입니다. 원기 양지길. 햇볕이 아주 잘 들어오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황장산 자락이 쫙 펼쳐져 있고요. 북쪽으로는 지리산 주능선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앞에 보이는 뾰족한 산은 당치 농평마을에 자리한 통곡봉 봉우리고요. 통곡봉. 그리고 서쪽으로 지금 노고단과 이쪽에 왕시루봉이 있습니다. 왕시루봉은 눈에 보이지 않고 있네요. 남쪽으로 지금 모가재 능선입니다. 예전에 구례 사람들이 장보러 다녔던 모가재길, 둘레길 산책로로도 잘 알려진 곳이기도 합니다. 자, 동서남북이 전부 산으로 가려져 있고, 지금 집 주변에는 지금 밤꽃이 피어가지고 은은하게 밤꽃 향이 코를 자극합니다. 자, 그럼 집을 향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에 마당이 조금 있습니다. 이 차 두 대 정도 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집 옆으로는요, 산입니다. 밤나무와 매실나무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네, 실내를 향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바깥에 수도가가 하나 있고요. 네, 집 안에 들어오니까 편백나무 목재로 모두 마감 처리가 되어 있네요. 들어오는 입구부터 신발장이 있고요. 신발장 포함해서 모두 편백나무로 인테리어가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널찍한 실내 거실이고요. 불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마루 역시 편백나무로 짜져 있습니다. 널찍한 거실입니다. 거실 바로 옆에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도 아주 굉장히 큽니다. 모두가 다 편백나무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식탁이고요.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도 깨끗합니다. 인덕션으로 되어 있네요. 인덕션으로. 냉장고는 이제 구독자분이 1년 살이 하러 들어오시면서 가지고 오신 거라 가지고 가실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거실 공간도 널찍하고요. 그 다음에 주방 공간도 아주 널찍합니다. 네, 주방 공간입니다. 네, 여기 공간은 또 어떤 공간인지 모르겠지만 거실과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화장실이 붙어 있고요. 화장실 공간입니다. 화장실도 천장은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고 나머지 공간은 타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올 7월까지 여기 현재 구독자가 살다 가실 것 같고요. 8월부터 들어오실 분을 찾고 있습니다. 자, 침실 공간입니다. 아, 침실에서 바라본 지리산 주능선의 모습입니다. 아, 침실 창을 통해서 지리산 주능선, 당치농평마을의 통곡봉도 한눈에 들어오고 지리산 주능선인 잉걸령 삼도봉 능선도 한눈에 들어옵니다.
현재 살고 계신 분이 연세 360만원, 월 30만원에 1년 계약을 해서 살고 계십니다. 올 7월 달에 마감이 돼서 나가시고 새로운 구독자, 새로 지리산에서 1년살이 하실 분을 모집합니다. 1년살이 하실 분을 찾습니다. 이곳은 샤워장입니다. 샤워장이 널찍합니다. 별도의 샤워장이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내 집 마냥 깨끗하게 사용하시면서 집안을 깨끗하게 쓰시고 집 주변도 깨끗하게 사용하실 분을 찾고 계십니다. 가급적이면 이제 여성분이 오시기를 주인분은 희망하고 계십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쪽 공간은 세면장입니다. 샤워실이 있고요. 동쪽으로는 지금 황장산이 창을 통하여 황장산의 능선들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세탁기도 이쪽에 놓여져 있고요. 세탁실 겸 샤워실, 거울이 있는 공간입니다. 면도도 하고 거울도 보고, 네, 저기 세면장입니다. 욕실 겸 세면장이 있고 화장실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1년 연세 360만원입니다. 월 30만원에 지금 현재 살고 계시고 또 들어오실 분 역시 월 30만원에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지리산 1년살이 하실 분들 집주인 연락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은 지리산 알까기 도사에게 전화 주셔도 좋고 집주인에게 전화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전화번호 두 개 나갑니다. 네, 지리산 알까기 도사 전화번호 010-3743-3248로 연락 주시면 제가 이곳까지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혹은 주인분에게 직접 전화를 하셔도 됩니다. 전화번호 자막을 통해서 공개합니다.
이곳이 그전에 인터넷이 안 됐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오신 분이 인터넷 선이 필요하니까 이제 그 전화선을 이쪽으로 이전을 하면서 유선 전화를 이전하면서 유선 전화를 이전했을 때 보조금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조금을 받아서 이렇게 전봇대 두 개를 설치를 해서 지금 이제 인터넷을 쓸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 아주 편하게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1년살이로 나온 지리산 원기마을의 집입니다. 지금 현재 구독자분이 7월 말까지 살 예정이고요. 새로 들어오실 분은 이제 8월 초부터 8월 1일부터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세 360만원, 월 30만원 꼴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지리산 알까기 도사에게 전화 주시거나 혹은 집주인에게 직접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지리산 알까기 도사였습니다.